지난 총선에서 대전, 세종, 충남 지역의 민심은 특정 정당에 치우치지 않고 고르게 의석을 배분해줬는데요. 현재 첨예한 여야 대결 구도로 볼 때 내년 총선에서는 박빙의 승부가 점쳐지는 선거구가 더 많습니다. 내년 총선 격전지 어디가 될지 이정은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민주당이 4석, 한국당이 3석을 차지한 대전. 이번 총선의 최대 격전지로 중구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한국당 이은권 의원의 도전장을 낼 것으로 예상했던 민주당 박용갑 중구청장이 불출마를 선언한 뒤 황운하 대전경찰청장의 출마 선언, 그리고 경찰청의 황 청장 명퇴 불가 입장까지 변수가 한둘이 아닙니다. 민주당 조승래 의원이 재선 도전에 나서는 유성갑은 한국당에서 박성효 전 대전시장이 출마를 준비하면서 만만치 않은 승부가 예상됩니다. 유성을은 사선인 민주당 이상민 의원이 불출마를 선언하지도 않았는데 당내 정치 신인들이 도전장을 던지며 공천권 경쟁이 불을 뿜고 있습니다. 이해찬 민주당 대표가 불출마를 선언한 뒤 무주공산이 된 세종은 분구 가능성까지 커 정치 신인들의 출마 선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도시 상징성을 고려해 이낙연 총리나 황교안 한국당 대표 같은 거물급 정치인의 출마 가능성도 꾸준히 거론되고 있습니다. 현재 민주당이 6석, 한국당이 5석을 차지한 충남에서는 공주, 부여, 청양이 격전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한국당 정진석 의원이 공주보 문제로 목소리를 키워온 가운데 박수현 전 청와대 대변인이 리턴 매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충남의 전통적인 정치 1번지 천안갑은 민주당 이규희 의원이 선거법 위반으로 대법원 선고를 기다리는 가운데 한국당에서 이완구 전 총리의 등판 여부도 변수 중 변수입니다. 논산, 금산, 계룡에서는 지난 총선에서 1000표 차이로 접전을 벌였던 민주당 김종민 의원과 한국당의 올드보이 이인제 전 의원이 다시 한번 격돌할 예정입니다. KBS 뉴스 이정은입니다.